완도산 마른 청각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완도산 마른 청각 판매합니다. 맑고 깨끗한 완도에서 채취하여 시원한 해풍과 햇볕에 잘 말린 마른 청각입니다. 김치 맛을 더욱 살려주는 완도 마른 청각. 완도산 청각으로 김치를 담그면 빨리 물러지지 않고 뒷맛을 개운하게 하여 시원하고 맛있는 김치를 맛볼 수 있습니다. 체크포인트. 중량별로 포장지에 담아 발송됩니다. 판매가격 완도산 마른 청각 200g 9,900원 무료 배송, 완도산 마른 청각 500g 17,000원 무료 배송. 완도산 마른 청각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.